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무림백수 리뷰입니다. 제가 광고를 받았어요. 게임 성향에 맞아야 리뷰를 하는데 저는 방치형 게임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속 편하게 광고를 받았어요. 이 무림백수라는 게임은 아이폰은 현재 지원을 하지 않고 6월 말과 7월 초에 원스토어랑 iOS에 함께 출시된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월 20일에 안드로이드에 오픈한 게임인데 4개월이 조금 넘게 지났어요. 그래서 너무 오래된 게임인데 이거 지금 해서 뭐하냐 이럴 수 있는데 방치형 게임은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경쟁이 없는 건 아닌데 다른 게임처럼 PVP를 해서 날 죽여가지고 뭐 쟤보다 더 강해져야겠어 이런 게 없어요. 바쁜 직장인들이나 출근, 퇴근할 때 점심시간 이럴 때 조금씩 건드려주면서 짧은 시간에도 이제 성장의 재미를 느끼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최고의 장점은 무과금으로도 할 수 있고요. 소과금으로도 하다못해 9,900원만 써서 광고를 제거만 해도 게임이 확 편해집니다. 바로 리뷰 겸 가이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김백수라는 이 주인공이 신령에 의해서 무림으로 빨려 들어가는 걸로 시작을 하는데요. 스토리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다 보면 계속 계속 나와요. 그래서 만화책 마냥 이렇게 연출이 되니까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림백수는 무기가 총 4종류인데요. 게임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얻는 장비로 캐릭터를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장비를 껴서 사냥을 하면 돼요. 보면은 공격 속도가 장비별로 다 다릅니다. 공격력도 장비별로 다르고요. 이렇게 도끼가 제일 느리고 대신에 공격력이 제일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전부 다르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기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시작을 하면 초보자 가이드를 진행을 해야 돼요. 초보자 가이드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하면은 여기에 쿠폰을 가서 쿠폰 번호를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이 쿠폰으로 현재 전설 장비를 무작위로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걸 끼고 진행을 하면 처음에는 훨씬 수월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이 게임은 세트 옵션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전설을 한 부위 한 부위 끼는 것보다 이 나한 세트, 파천 세트, 이 두 가지의 세트가 셋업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장비로 세트 아이템을 끼고 진행을 하면 훨씬 게임이 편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 게임은 가위바위보 상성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상대의 가위바위보 상태를 보고 승리면은 데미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리고 패배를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데미지가 떨어집니다. 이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가위바위보를 내서 데미지를 올릴 수가 있어요. 가위바위보를 항상 여러분들이 정하는 게 아니라 이 스킬로 이 바위를 보로 바꿔서 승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데미지가 상승된 거를 볼 수 있어요. 만약에 가위로 지고 있다 이러면 패배로 데미지가 내려가고, 이렇게 무승부라면은 아무 페널티도 이득도 없이 평균적인 데미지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 전투를 해서 못 깨는 스테이지라면은 이 가위바위보를 이용해서 스테이지를 밀 수가 있어요. 이게 기본적인 시스템이고, 여기 보면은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 수련관이라고 기본적인 능력치를 올리는 시스템, 기열타통이라고 환골탈태, 무협지에서 많이 나오는 환골탈태 시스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후반 컨텐츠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많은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무공이나 신법을 올리는 컨텐츠까지 해서 강해지는 방법들이 아주 다양합니다. 당연히 장비 뽑기도 있고요. 장비 뽑기도 이렇게 4시간마다 한 번씩 공짜로 주고요. 광고를 봄으로써 5개의 장비를 줍니다. 이거는 2시간마다 줘요. 이 장비 뽑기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장비 뽑기보다 의상이나 환수부터 올리셔야 되는데, 이 의상 시스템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의상 시스템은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게임 광고를 인스타에서 봐가지고 해볼까 했었는데 이 의상이 정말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의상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 능력치도 굉장히 좋아요. 이 묶음 장식장으로 가면은 이 세트를 활성화시켜서 능력치를 받을 수도 있고요. 대신에 세트옵을 열 때 이 특정 재화를 사용해서 묶음 3대 열고 4대 열고 5대 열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이아는 의상과 이 환수에다가 쓰시는 게 좋아요. 이 환수가 정말 좋은데, 이 환수가 처음에 시작하시면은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는데, 다이아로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초보자 가이드 진행하시다 보면은 다 열립니다. 그냥 공짜로 열고 그 이후에 강화를 하시면 돼요. 이 강화 같은 경우에도 이 판다가 제일 중요하니까 이 판다를 먼저 만렙을 찍는 거에 다이아를 투자하세요. 그리고 이 미호 같은 경우에는 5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무림백수가 정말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장비록 같은 경우에는 도감 기능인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게임하다 보면은 금방 얻고 금방 진행을 합니다. 전체를 누르시면 이 네 가지의 무기를 한 번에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도 착용 시, 도 착용 시, 창 착용 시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보다는 공통적으로 올라가는 공격력 200 증가, 내공 100 증가, 공격력 600 증가 이런 걸 먼저 우선시 하시고, 여러분들의 무기가 정해졌다, 그 무기만 혜택받는 이런 능력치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다 올리게 돼요. 이게 대략적인 육성 방법이고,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다양한 컨텐츠들이 하나씩 열리게 돼요. 연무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요일 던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기에 비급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비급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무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무림 공적이랑 이 농립 산채는 지명수배 같은 건데 월요일 자정마다 초기화가 되고 이렇게 보상을 줘요. 근데 이 보상이 진짜 상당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줘요. 여기 보면은 전설 장비도 있고요. 이 무림 공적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와 골드를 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건, 여러분들이 처음에 시작하면은 아이템을 받아서 하다 보니까 데미지가 많이 세요. 그래서 처음에 많이 밀 수 있는데, 이 팬더에 달려있는 이 무술패 추가 획득하는 옵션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이렇게 판다에도 있고 의상에도 있고 스킬에도 있습니다. 이 능력치를 올리고서 클리어를 하면은 여기에 기입된 무술패보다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능력치를 많이 올릴 수 있으니까 최대한 챙기고 깨시는 거 추천해요.
그리고 귀곡성 같은 경우에는 살수의 설을 얻을 수 있는 컨텐츠인데 티켓을 얻으려면 이 악의 기운이란 걸 얻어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모드의 어려움을 깨면은 일정량 획득을 하고요. 이걸 이용해서 입장권을 살 수 있습니다. 이 살수의 서로 뭐 의상을 산다든가 의상 능력치를 개방한다든가 등등 여러 곳에서 쓰이는데요. 이 사도련의 흔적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 사도련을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도련의 흔적이 일정량 모이면은 획득을 통해서 입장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스테이지식인데 영웅과 전설템이 종종 나와요. 저 전설을 먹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컨텐츠로 영물전이 있는데 이거는 게임한 지 하루가 지났을 때 열게 됐어요. 레이드 같은 개념인데 이 컨텐츠를 해야지 이 영물의 정기를 이용해서 의상의 능력치를 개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40%에서 120%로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능력치를 최대한 높게끔 뽑아야 되는데 처음부터 욕심부리면은 돌이킬 수 없겠죠. 이 영물토벌 같은 경우에는 이 4개의 캐릭터가 동시에 싸웁니다. 다 저예요. 저의 검, 저의 창, 저의 도끼, 저의 철퇴 캐릭터입니다. 이 장비들을 전부 다 껴주고 얘를 잡는 건데 피가 남더라도 제 입장을 통해서 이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진영 설정을 보면은 선봉이 능력의 100%, 그래서 선봉에 제일 강한 캐릭, 부선봉의 두 번째로 강한 캐릭, 세 번째에 세 번째로 강한 캐릭, 네 번째에 제일 약한 캐릭을 넣어서 이렇게 토벌을 하면 됩니다. 이래서 4개의 캐릭터를 다 키워야 되는데 번거로워 보이지만 무공 같은 경우에 일정 레벨 올리면 또 능력치를 줘요. 그래서 다 올려야 됩니다. 이게 저는 제일 신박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데미지를 비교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지금은 한 캐릭밖에 없어서 데미지가 이러지만 나중 가면 다 얘네들 셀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훨씬 재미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공격 속성도 계속 바뀝니다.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능력치를 조절해도 되고요. 그리고 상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캐시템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광고 제거 꾸러미랑 이 무림 방명록 꾸러미 이렇게 두 가지만 사도 엄청 게임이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무림 방명록 꾸러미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있는 거 이거를 주는 건데 이게 한 번 사면은 쭉 지속돼. 그러니까 하루에 850 다이아를 매일매일 줍니다. 광고 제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광고를 안 봐도 되고요. 그리고 빠른 성장을 위하신 분들은 이 속도 꾸러미까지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월에 11,000원 정도만 쓰고 게임을 계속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나는 굳이 빨리 성장할 필요를 못 느껴, 광고 다 보면 돼, 이런 분들은 이거 다 안 사셔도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스타일대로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 제어 꾸러미는 무조건이라서 <laughs> 이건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가시면 됩니다. 참고 이 광고 제거 꾸러미는요, 이렇게 무공관이나 신복관에 이 1시간 줄이는 광고, 버프 광고 같은 경우에는 제거가 안 됩니다. 그 점 주의하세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장간에 있는 이 뽑기들 광고나 보스전 재입장이나 이런 게 광고가 필요한데 이런 걸 다 스킵해줍니다. 이 상점 재화로 가면 이렇게 150 다이아를 또 계속 주는데 이것도 광고를 스킵할 수 있어요. 이런 광고들을 제거하는 걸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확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는 걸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영구거든. 그렇게 최종적으로 제가 이 게임을 2일 정도 해봤습니다. 느낀 거는 재미있어요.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 경공 속도도 엄청 빨라진 게 보여요. 특히 영웅장비 4개, 이 나한묶음 세트를 다 맞추니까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재밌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이아를 상당히 많이 줍니다. 다이아 과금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하면 다이아는 충분해요. 다이아보다는 아까 봤던 속도, 광고 이런 게 오히려 저에게 귀차니즘을 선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이 장비 도감에서 엄청나게 많은 다이아를 줄 텐데 이 다이아를 꼭 잘 분배하세요. 전부 다 이 판다에다 넣으라는 게 아니야. 이 토토도 10레벨까지 올려서 버프를 다 열어주시고요. 의상도 적절하게 섞어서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점을 이야기했는데 광고를 받았다지만 개선을 해야 할 점도 얘기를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하면서 정말 불편했던 게 하나 있어요. 좀 개선이 됐으면 해서 이렇게 리뷰를 남깁니다. 이 새로 오신 분들이 화나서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 이 장비 도감. 이게 높은 장비가 잘못 등록될 수 있으니까 자동 등록을 안 넣은 것 같은데, 아니면은 단 한 번만 등록을 하면 끝이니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초반에 일반이랑 고급 장비들을 되게 빨리 얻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등록할 때마다 이렇게 책이 넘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거를 한 개만 하면은 어? 짧은데? 이 생각이 드는데 초반에 이걸 엄청나게 많이 등록을 해야 돼요. 이 모든 걸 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다 한 개씩 등록을 해야 돼. 근데 안드로이드나 애플레이어는 뒤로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 넘어가는 장면을 스킵을 할 수가 있는데 아이폰으로 나오게 되면은 아이폰은 뒤로가 없잖아. 상상만으로 힘이 쫙 빠져요. 이 부분을 개선해서 책 나오는 모션을 무시할 수 있는 기능이라도 추가를 해주면 어떨까. 저는 30대라서 그런지 손이 너무 아팠습니다. 이거는 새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만 등록하면 되는 건 맞는데 너무 진이 빠져요. 일반하고 고급에만 이 기능을 넣어줘도 훨씬 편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바쁜 와중에 게임은 하고 싶고 할 게임은 없고 무협지를 좋아한다든가 방치형 게임을 좋아한다든가 그러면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을 봐요. 안녕.